구원의 감격과 은혜 속에서 봉사도 하고 식당 봉사도 하고 창, 성가대도 하고 앞에 찬양도 하고 식시하는 데 와서 찬양하고 율동하고 이런 모든 걸 너무 좋은 건데, 그것은 예수 믿고 복받은 사람 결과적으로 나와야 돼요. 물론 하다 보면 은혜 받게 돼요. 청소도 하다 보면, 교사하다 보면, 열심히 하다 보면 은혜 받는 것은 분명한 사실인데, 이 결과적으로 바라보면 여러분들이 은혜를 받는 것이 우선순위다. 예배 참석 잘 하시고, 여기서 전도 기도잖아요. 기도 충만으로 바꾸는 게 좋겠죠. 기도 많이 하는 걸. 성령 충만 너무 추상적이야. 성령 충만하면 찬송이 충만하면 돼요. 이곳은 막 찬양만 하면 나와서 춤추는데 뭐 아직 마음으로도 몸으로도 입으로도 막 같이 움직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좀 약간 어색하거든요. 내가 장로교회 목사라서 그런지 이게 나한테는 어색해. 근데 여기 뭐 앉아 계신 분들이 나와서 춤추니까 건강해지잖아요. 다리에 근력도 운동도 돼요. 아, <laughs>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니, 노래방 가서 노래 약간 막 막 춤추고 막 그러는데 여기서 못하라는 거 없잖아요. 그래서 성, 찬양 충만, 말씀 충만. 그래서 기도와 찬양과 말씀이 성례까지 가면 은혜 받는 통로가 되는 겁니다. 헌법에 나온 얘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성령 충만이라는 때 그게 좋은 말인데 찬양 충만하면 성령은 저절로 충만해져 버려요. 왜? 내가 간절히 구하니까. 그 다음 말씀을 들어버리니까 여러분들이 아멘이 저절로 나오잖아요. 제가 오늘 설교를 별로 지금 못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아멘을 잘해주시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찬양이 충만하니까 결과적으로 성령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임하시니까 제가 개떡같이 얘기해 들으면 찰떡같이 들어버리잖아요. 그리고 은혜 받는 겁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얘기했을 때 주시는 분과 받는 사람만이 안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이 기적 역사 현장 다 보았어요. 여러분도 보았어요. 아니, 여러분 이 현장이 없었잖아요. 그런데도 성경을 통해서 보잖아요. 뭘 느끼시나요? 여전히 환난과 힘듦과 어려움이 있을 수는 있다. 예수 믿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데 이게 말이에요. 너희가 주님을 위해서 뭐 전토, 아내, 자식을 다 버리고 주님을 따랐는데 나는 뭘 얻어갈 수 있습니까? 라고요. 뭘, 여러분 주님에게 와서 뭘 얻어갈 수 있을까요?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다 버렸다. 잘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너희가 축복을 이 땅에서 백 배나 받을 것이고, 근데 겸하여 받는 게 있다. 고난도 겸하여 받을 거다. 여러분 기억해 주세요. 세상 많은 사람들은 자연 흘러가는 데 살다 죽으면 끝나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고난이 그냥 고난이 아니야. 이유가 있는 고난이고, 아까 선물이 있잖아요. 내가 큰 인간이면 큰 고난의 포장지로 내 삶의 고난을 포장해 주는 거예요. 그걸 잘 이겨내고 극복해 나가시면 돼요. 뭘로 극복했냐? 믿음으로. 근데 믿음이 너무 막연하다고 자꾸 그랬잖아요. 믿음은 결국 뭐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제가 이걸 하나 증명해 볼게요. 되게 아이들이, 부모 없이 자란 아이들이 보육원에서 지금은 그룹홈이라는 곳에 자라고 갑니다. 근데 너무 어리니까 원래 십구 세에 나가야 되는데 이십사 세까지 이렇게 열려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